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녹화 시작할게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올바른 조정값에서 반등이 튀어나왔어요. 이 반등이 튀어나왔다는 건 뭐냐면은 얘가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은 43.1K 여기 이 지점까지는 얘는 그냥 안전하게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의 움직임은 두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를 상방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핸들을 만들어주고 쭉 올라가서 44.7K까지 올라가요. 여기까지. 화면상 잘 안 보이는데 44.7K까지 올라가요. 44.7K까지. 여기서 이제 조정이 조금밖에 안 나오고 올라간다 한다면. 근데 여기서 만약에 하방 이탈이 나온다. 여기 찍어주고 하방 이탈이 나온다 하면은 최대 하락폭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42K. 아시겠죠? 안전하다는 것의 말은 뭐냐면은 무조건이란 뜻이 아니라, 무조건 뜻이 아니라 손절의 범위가 굉장히 짧고, 그 다음에 이게 떨어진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청산을 하기가 힘들 정도의 그 위치예요. 청산 당하기 힘든 위치. 그리고 현물 포지션은 당연히 끌고 갈 수 있는 위치고, 그런 의미에서 안전하다는 거예요. 일단은 웬만하면 갈 거예요. 웬만하면 갈 거고 큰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저 노란색 선의 의미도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15분봉으로 보고 있는 건데, 노란색 선의 의미는 뭐냐면 이게 일봉상 움직임을 볼 거예요. 일봉상의 움직임. 자, 일봉상 움직임에서는 충분히 얘가 노란색 선을 갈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근데 이 일봉상의 움직임이 여러분들이 보면은 확실하게 보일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올라왔어요. 그쵸? 그리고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올라오고 핸들을 만들어졌죠. 그리고 재차 올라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15분 단기 움직임에서 보였던 이렇게 하면 올라간다 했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신 분들 숫자 3번 좀 쳐주세요. 이해되실 거예요. 이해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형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으로 핸들을 그려놓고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 15분봉의 움직임상 43K까지가 안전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격. 올라가고 나서는 이제 여러분들의 영역이죠. 익절할지 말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하방에 대한 리스크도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43K 찍어주고 나서 이런 하방이 나올 수가 있어요. 당연히 조정 이후에 하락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 거고, 만약에 다이렉트로 꽂고 내려왔다 한다면은 이거는 더 빠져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40.5K까지.
그러니까 두 가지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존재를 하는데 일단 어디를 가야 된다? 43K를 가야 된다. 이렇게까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복잡한 거 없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를 일단은 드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핸들을 만들어주고 올라가냐 아니면은 지금 핸들 구간인데 이 핸들을 만들어주고 올라가냐 아니면은 빠지냐, 그거를 어디서 판단해야 된다? 43K에서. 요거를 그때 보는 거예요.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